제 가족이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중고차를 소개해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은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EQ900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브이아이피 시트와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으로 해놓은 신차가 약 일억 이천이백만 원가량 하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된 차량이고요. 자, 평소에 십팔 년식 EQ900 오 점 영 생각하신 분들, 자, 이 영상 보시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니까요. 자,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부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앞쪽 현가장치입니다. 자, 부식류 깨끗하고요. 자, 등속 조인트 쪽 구리스 새는 곳 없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끗하죠. 자, 구리스 새는 곳 없고요. 자, 미션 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미션 오일 전혀 새지 않고요. 자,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뒤쪽도 이렇게 꼼꼼하게 살펴보면 깨끗하죠. 이렇게 흘러나와 있거든요. 이런 부분에 이렇게 흘러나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자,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식류 깨끗하고요. 자, 구리스 새는 곳 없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끗하죠. 대오일도 새지 않고요. 보시면 자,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휠 십구 인치 휠입니다. 자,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습니다. 자, 휠. 자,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는 모습이고요. 십구 인치 휠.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 타이어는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앞쪽 타이어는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휠 가장자리에 스크래치가 좀 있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아, 이쪽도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휠. 휠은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고요. 자, 이번 차량 앞쪽 타이어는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부 다 공지를 해드리고 제가 보이는 거 그리고 성능지에 나와 있는 거 다 공지를 해드리고 판매를 하니까요. 자, 이 점 참고하셔서 이 차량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차량 내려놓고 한번 살펴볼게요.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이큐구백입니다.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상태 굉장히 양호 판정을 다 받은 이큐구백 오 점 영이고요. 좀 중고차라 미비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보닛에 좀 돌빵 때문에 이렇게 좀 칠도 해놓은 흔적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다 제가 보이는 건 다 보여드리고 판매를 합니다. 자, 저런 좀 미비한 부분 때문에 굉장히 좀 시세보다 많이 가성비 좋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저런 부분들은 조금 감안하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고스트 도어 클로징이 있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전동 시트. 자, 헤드레스트도 전동입니다. 자, 시트 컨디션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뭐 터지거나 오염물질이 묻어있거나 하진 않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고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매트를 좀 특이한 거를 깔아 놓으셨어요. 이렇게 기본 매트가 있고 위에 이제 이물질 많이 묻지 않도록 플라스틱 같은 걸 하나 덧대놨습니다. 자, 전좌석이 다 덧대놨는데 어, 이런 거만 간편하게 떼서 청소하시고 또 쓰시면은 깔끔하게 유지하면서 쓰실 수 있겠죠. 자, 음질이 좋은 렉시콘 사운드로 되어 있고요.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어, 소리 너무 좋아요. 오 점 영 타우 엔진 삼 점 삼과 삼 점 팔과는 다른 엔진을 가지고 있는 오 점 영입니다. 자, 룸미러 하이패스도 있고요. 썬루프 추가 옵션으로 해놨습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그 밑에 아날로그 시계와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가 있고요. 키는 일반 키 두 개. 자, 이렇게 보시면 일반 키 두 개, 카드키 하나, 총 세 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디아이에스, 양쪽 통풍 열선. 자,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이라 이렇게 ambient light가 있습니다. 뒤쪽까지 쭉 이어져 있고요. 그리고 왼쪽 하단에는 스마트 센스가 있죠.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굉장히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고 아주 편한 스마트 센스가 장착이 되어 있는 이큐구백 오 점 영입니다. 그 밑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그 옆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자, 키로수는 조금 있습니다. 십칠만 이천이백이십팔 킬로미터, 십칠만 킬로미터가 조금 넘은 차량이고요. 저희 중고차에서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엔진 미션 누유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차량이고 누유도 없는 차량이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저번에 한번 저랑 영상통화 하신 구독자분이 계시는데요. 차를 이제 확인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셨는데 거기서 이제 오 점 영, 이큐구백 오 점 영이었거든요. 자, 이 차랑 똑같은 차량인데 이 알피엠, 이 알피엠이 천 밑으로 떨어지는지 봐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알피엠이 좀 높으면은 차에 어느 좀 소모품이라든지 문제가 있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알피엠을 확인해 달라고 요청하시는 구독자분이 계셨습니다. 다 보여드립니다. 시동도 방금 킨 건데, 자, 이렇게 천 밑으로 떨어져 있죠. 움직이지도 않고요. 바늘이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떨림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이드 커튼 전동입니다. 자, 이렇게 원터치로 한 번에 다 가려주고요. 자, 뒤쪽 시트 컨디션입니다. 어, 깨끗하네요. 관리 잘 하고 타셨어요. 자, 이쪽은 사용감이 살짝 있습니다. 뭐 터지거나 오염물질이 묻어있거나 하진 않고요. 그리고 우리 손자 손주들을 위한 듀얼 모니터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 통풍 열선 시트 다 있고, 그 다음에 rest 기능. 자, 이렇게 원터치로 조수석 시트를 쭉 밀어내서, 자, 뒤에 앉으신 분은 굉장히 편하게 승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약간 누워서 갈 수 있을 정도로 넓은 공간과 이 경사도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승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도 이렇게 매트, 플라스틱 매트 같은 걸 깔아 놓으셨어요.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오디오 컨트롤러, 브이아이피 시트를 추가 옵션을 해놨기 때문에 뒤쪽에 휴대폰 무선 충전기까지, 자, 수납 공간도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원터치로 복귀도 가능하고요. 자, 어, 의자 시트 제자리로 돌아오죠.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공간 넓습니다. 골프백 네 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안쪽에는 스페어 키트, 스페어 타이어, 배터리가 있고요. 물자국 전혀 없죠. 침수차 시 제가 백 퍼센트 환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틸 몰딩으로 되어 있어서 스크래치 방지 역할도 해주고 있고요. 자, 내려오는 것도 이음이 있나 꼭 확인을 하시고요. 아, 좋습니다. 라이트, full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 각에 따라서 조금 더 시야 확보가 가능하시고요. 상향등을 자동으로 on off 해주기 때문에 어, 야간 운행하실 때 굉장히 편하게 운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굉장히 멋진 이큐구백 오 점 영이었습니다. 십팔 년식 이큐구백 오 점 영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신차가 일억 이천이백만 원 가량 하는 차량인데, 자, 다둥이차에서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의 가격은요, 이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참, 제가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네요. 깜빡하고. 뒤에 트렁크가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트렁크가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어, 중고차로서 조금 미비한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어, 금액적으로 메리트를 충분히 드린 차량이니까 이렇게 일 인 신조 차량 십팔 년형 찾으셨던 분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